안녕하십니까, 자취요리 박무땡입니다. 얼마 전에 요리사인 친구가 만들어준 버터갈릭새우를 묵는데 너무 맛있어가 그 비법을 배워왔습니다. 그건 바로 그냥 재료를 많이 때려 넣으면 된다는 겁니다. 충격을 받고 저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럼 바로 요리 스타트. 먼저 냉동새우는 이백 그램 정도 넉넉하게 준비해주고 미리 물을 부어 해동시켜줍니다. 휙! 인자팬에 버터를 삼, 사십 그램 넉넉하게 올려주고 다진 마늘을 세 스푼 넣어줍니다. 마 이 정도는 넉넉하게 넣어줘야 진한 마늘 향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고 대파 한 대를 반 가르고 잘게 썰어가 역시 넉넉한 양이 나오게 넣어줍니다. 대파 대신 양파를 넣어도 좋고, 대파를 넣는 이유는 저희 같은 요리 초보들이 마늘만 넣고 볶아주면 불 조절하기도 힘들 뿐더러 순식간에 마늘이 시금게 타버려가 요리하려다가 실망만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대파를 넣고 볶아주게 되면 은은하게 수분이 나와가 마늘이 쉽게 타지 않고 요리 깐추롤 하기도 쉬워집니다. 인제 어느정도 거뭇거뭇한 부분이 보인다면 해동된 새우도 넣고 다같이 한번 더 볶아줍니다.
볶아 볶아.
새우 역시 맛있게 익어갈 때쯤에 팬 빈 공간에 꼬릿한 멸치액젓 한 스푼을 뿌려주고 액젓을 살짝 태워준 뒤에 다같이 섞어주고 설탕 삼분의 일 스푼 소량만 넣어 감칠맛을 더해줍니다. 그러고 전체적으로 갈색빛이 띌 때까지 바짝 볶아주시면 됩니다.
볶아 볶아.
휙! 다 됐으면 뜨끈한 흰밥 위로 올려주고 추가로 이런 깻잎 두 장, 세 장이 아닌 딱 한 장만 대충 손으로 잘게 찢어준 뒤 올려주면 특유의 은은한 향이 느끼함까지 잡아줄 겁니다. 마지막으로 후추를 뿌려주면 마늘과 버터향이 가득한 버터갈릭새우 덮밥이 완성됩니다. 인자 한 숟갈 뜨가 한 모으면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자칫하면 느끼할 수도 있는 부분을 깻잎과 후추가 잡아주면서 진득한 맛이 좋은 버터갈릭새우 한번 드셔보이소.